아야, 근데 땡자 너 내가 아까 한 말 귀똥으로도 안 듣냐? 어?
무슨 말?
이거 아니 내가 이 강가에 두지 말라 했어 안 했어? 내가 그래서 회초리 때렸어 안 때렸어?
안 했어.
오버로드. 내가 오버로드 허벅지 찰싹찰싹 했어 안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어? 상어?
언니. 언니 약간 땡혐 생겼어?
어? <laughs>
<laughs> 언니, 나 근데 최선을 다했어.
아니 너 근데 어떻게 스캔이랑 터렛을 아직 모르는 그런 단계인가? 아, 모를 수 있지 뭐.
나 아직 잘 몰라.
아, 상어 언니 hi.
이제 Hi hi.
켰을걸? 너 내가 지우개로 지워버린다. 니
오, 우리 마패박을 생각하고 있어 지금.
어, 너네 본진에다가 마패 박아버릴
마패가 뭐야?
마패?
거야.
그거.
마인인가?
아, 네 본진에다가 내 command를 짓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능욕하는 거야.
아, 진짜?
너 갖고 노는 거.
아, 진짜? 너무 무서워서 오줌 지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자, 뇌대리 다 오셨나요?
너무.
자, 일단 1경기 테란 대 저그.
아, 쉣!
너 조져버린다, 땡지야. 살살 안 해준다.
우리 지금 뇌대리 경험 35판째.
일단 12, 그 드론 12마리까지 찍는다 그러면?
하나 여기 상대 앞마당 여기 보내봐. 링. 앞마당까지 확인해봐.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벌쳐 나오네. 그냥 본진 들어가.
어, 벌쳐
본진 쭉 들어가. 링. 본진 들어가.
가스 캐는 거 확인해. 가스 캔다.
아, 확인 확인. 나머지 ling 다 찍어봐. 바로 패, 바로 패봐. 바로.
아.
그리고 가스 다 빼.
어.
ling 붙여놓고 계속 ling.
어.
야, 빼도 될 것 같아. 빼서 그냥 살짝 그 운영 가는 척해.
어.
살짝 빼, ling.
어, 어딨지?
이제 그 앞마당 어택당 가자. 부대 지정하고 넘버링으로 계속 ling 뽑아. 계속 ling 뽑으면서 두 부대지.
아, 오케이. 어, 두 부대. 어떻게 이제 가?
근데 지금 갈 준비해야 돼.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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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어. 앞마당에다 찍을게.
이거 그냥 앞마당까지 무브 땡겨놔. 이거 SCV 오거든? 무브 땡겨놔.
어.
자, 달려.
어.
이거 본진까지 쭉 무브 땡겨봐. 본진까지 쭉 무브.
본진까지?
어. 이거 SCV 잡아. SCV 잡아. 어, 마린 잡아. 마린 잡아. 나이스.
SCV 잡으면서 올라가.
어.
골리앗 저거 입고 났고 입고 이상하게 막았다.
어.
SCV 점프하면서 올라가.
어.
땡겨.
어. 어.
그 랠리 상대 한마당으로 다 바꿔.
어.
저 그냥 골리앗이랑 vulture 3개.
어.
골리앗 잡아.
어.
어, 그렇지. 골리앗 그냥 점사해. 또 점사해.
어.
하나, 하나 점사해.
어.
아, 나이스. 이겼다. ling 계속 뽑고.
어.
나이스!
이거 골리앗 점사할게, 이거.
어, 점사해. 아, SCV 잡고 해도 돼.
어. 아, 이겼다.
나이스.
언니!
나이스!
언니! <laughs> 언니!
재능충 뭐야? 재능충 뭐야? 김생. 나이스.
아! 와, 첫 합인데 이겨버렸다? 이게 뭐야?
아, 뭐야.
역시 재능의 상어녀인가?
그니까. 아, 이거 35번 했다고?
땡어녀? 역시 이제동이 인정한 저글링의 상어녀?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니어도 뭐. 마패 박는다더니.
아, <laughs> 마패 박혀버렸죠?
마패 박는다더니.
마패가 박혀버렸죠?
12앞하고 노레어 가서 링 히드라 쇼부 치자.
네. 확인.
<clears throat>
테란 여기 있다.
가스 있는지 봐봐. 가스. 이거 ling 이거 있잖아. 이걸로 SCV 정찰 못 오게 해. 이거 절대 못 들어오게 해라. 히든 못 보게. 바로 누르고 히드라 발사업해.
어. 어.
얘네 모아서 내려오려는 것 같거든?
어?
드론 본진에도 하나 붙여. 야.
아이고, 막혔다. 아, 아이고.
아이고 씨. 야, 그
아, 히드라다, 히드라. 언니 이거 탱크 찍어야 돼, 탱크.
응.
골리앗이랑 사업 취소하고 탱크. 탱크랑 시즈.
아, 얘네 시즈 탱크 나오면 나오려나 보다. 이거 9시 멀티 먹자. Lair 가.
어. 어.
그 spire 하나 올려봐. 방업 찍고. 병력 다 여기 6시로 빼놔봐.
6시로?
어, 6시. 드랍할 거거든? 가스는 나중에 모아서 뮤탈할 거거든? 9시에 hatchery 하나 더 짓고 드론 뽑아서 미네랄 다 붙여봐.
만약에 드랍하고 이 남은 1,700원의 가스를 뮤탈로 환산하면 진짜 만약에 방업을 찍었다는 가정하에,
그 태워. 다 태워. 6시 거 다 태워봐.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할게.
오버 찍어.
아,
6시, 이거 여기 9시 온다. 9시 sunken 찍고. 오버 태워봐, 병력.
9시에 성큰. 아, 잠깐만, 언니.
응.
아니, 자, 태워야죠, 태워야죠. 이거 보여주면 안 되고, 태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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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로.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자, 지금 둘 다 급하게 빨리 태우라고 빨리 태우라고 빨리 하라고 지금 하고 있고 상황인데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하고 있고 지금 오더하는 사람들 속 터집니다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언제 타?
일단 태워봐, 땡자.
태우고 있는데. 태우고 있는데.
아니, 6시 거.
태웠어.
다 드래그해서 다 태워. 태웠어? 5시로 강 가서 내려.
태웠어.
5시로 강 가서 내려.
어떻게 내리지? 내리는 방법 모르는데 한번 가볼게.
저기 팩토리 위에 내려도 돼. 팩토리 위에.
여기 위에?
내려.
어떻게 내리지?
내려. 내보내기 있잖아.
내보내기 어딨지?
Lurker 그 burrow 시켜. Burrow 시켜. Burrow 시켜, lurker.
어.
Lurker burrow 시켜.
어.
땡자 나머지 다 뮤탈 뽑아. Larva. Larva 전부 다 뮤탈 뽑아봐.
어. 뮤탈 뽑는 중.
들어서 뒤로 빼. 뒤로 빼. 얘네 또 스캔 쌓아야 돼. 스캔 부셔버려.
아, 씨발, 스캔이 뭐지?
스캔 뭔지 모른다고? 홈세 스테이션. 이거 over 다 빼. 6시로. 다 죽는다. 아이고. 괜찮? 뮤탈 뽑아?
뽑았어.
뮤탈 모아서 모아봐봐. 본진에. 계속 뮤탈.
모았어.
계속 뽑아봐. 그 병력도 빨리 줘. 그냥 어떻게, 앵자. 땡자. 어떻게. 뮤탈 어떻게? 이거 그냥.
아.
어택. 뒤에 것도. 뒤에 것도.
아.
병력 뭐 없다?
아. 아.
나이스. 그냥 그거 따라가서 다 먹어.
아.
다 따라가서 다 잡아. 다 잡아. 탱크. 다 잡아.
아, 이걸 저그가 이긴다고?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상어녀 씨가 오더가 미쳤어 진짜.
와, 뮤탈 너무 많다.
왜냐면 처음에
근데 가스를 많이 모았어.
히든을 들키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노선 바꾸는 게 미쳤어.
어.
팩토리 이거 그냥 먹으면 얘네 병력 못 나오거든?
응.
어택해. 골리앗 잡아, 잡아.
어.
나이스. 이거 armory 깨버려. 너 이거 한 부대 데리고 와. 본진 데리고 와. 땡자. 그거 왜.
어.
뮤탈 여기 모아서 이거 armory부터 부숴.
아. 아.
밑에. Armory부터 부수고 골리앗이랑 싸워. 아니, 그냥 골리앗이랑 싸워. 저거 터렛 찍는 SCV 부숴라. 죽여라.
어.
그냥 뭐 하지 말고 뮤탈만 봐. 뮤탈만 보면 끝났어.
어. 어.
골리앗 잡고 이거 터렛.
어. 터렛이 뭔지 몰라. 터렛이 뭔지 몰라.
너는 근데 어떻게 터렛도 모르고.
아, 잠깐만. 터렛이 한번 봐줘.
아니, 터렛도 모르고.
아, 솔직히 한번 봐줘! 내 SCV 살려줬잖아. 솔직히 한 번만 봐줘, 진짜.
아, 진짜! <laughs> 씨발, 적당히 해. 아, 적당히 해! 아, 적당히! 아, 진짜 또라이인 것 같아.
머리가리 머리가리.
아, 적당히 해, 진짜! 뭐하냐고!
반대로
아, 속 존나 나가게 한다. 아, 진짜 뭐하냐, 진짜!
반대로 가면 되지로. 반대로 가면 되지로. 반대로 가면 되지로. 오.
아.